음, 뭐 먹지?
아니, 그러니까 신분증을 가지고 오셔야 한다니까요?
아니, 그니까 집에 놓고 왔다고요. 내 얼굴 보면 몰라요? 그냥 주시라고.
더 이상 난동 피우시면 신고합니다.
에휴, 저 병신 새끼. 이 미친년이. 에이, 더러워서 안 산다, 이씨. 예, 뚫렸지? 진짜 너 와꾸만 보면 바로 뚫린다니까? 아니, 미친년이 신분증 없으면 안 된다고 개지랄 떨더라니까? 아, 그래? <laughs> 그럼 나 세핑 있으니까 오늘은 이걸로 피죠? 어, 야, 모범은?
뒤를 돌아봤을 때 있던 건 친구 도하만이었다.
뭐야, 너 학원 가던 거 아니었어? 그리고 손에 그거 담배 아니야? 너도 한 대 필래? 어? 나, 나 담배 안 피는데. 너가 전교 사 등이었나? 너 공부 스트레스 장난 아니잖아. 아니, 그래도 늘 상위권이던 나는 요즘 성적이 떨어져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다. 하지만 괜찮은 걸까? 하긴 한 번만 피고 별로면 안 피면 되겠지. 어차피 좆된다 하더라도 저 머저리들이 먼저니까 한 번만 펴볼까? 음... 그러니까 아빠가 사오라고 했다고요. 빨리 주라고. 에휴, 저 병신 새끼.